여러분 반갑습니다. 전 한라장사 엠비씨 씨름 해설위원 이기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씨름 시범 경기와 또 여러분들 진행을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영만 군수님은 또 칠십 년도에 아주 어, 씨름을 하셨던 분이고, 제 고향은 어, 청산의 거꾸로입니다. 산청입니다. 산청. 경남 산청이 제 고향인데, 어, 그런지 어, 정이 굉장히 많은 곳이 이곳 청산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전국대회보다도 더 크게 이렇게 씨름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재미나게 여러분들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시범을 오인 이 운호고등학교는 정말 그 우리 대한민국 씨름을 대표할 수 있는 고등학교 어, 씨름부입니다. 큰 박수로 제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씨름 출전하시는 분들 기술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어, 씨름은 도와 예의 경기입니다. 그래서 조선시대에서 어, 씨름 대회를 하다가 어, 씨름을 진 선수가 화를 못 풀어가지고 어, 칼로 사람을 찔러 죽였다. 이렇게 해가지고 한동안은 씨름을 못하게 한 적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씨름은 먼저 예의를 갖추고 어, 인사를 하게 됩니다. 어, 지금부터 씨름의 전체적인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렷! 경례! 자, 오늘 출전하시는 분들은 이 선수들하고 똑같이 예의를 갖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릎을 꿇고 앉게 되고요. 무릎과 무릎 사이는 삼십 센티미터가 떨어지면 안 됩니다. 그리고 먼저 다리 삿발을 쥐게 됩니다. 자, 삿발은 오른쪽 다리에 매게 되고요. 자, 다리 삿발을 먼저 잡습니다. 그리고 허리 삿발을 잡게 되죠. 일어섰 하면은 이제 왼무릎부터 먼저 세웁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다리가 약간 앞으로 나오게 되고요. 자, 허리는 저렇게 수평이 이루어지면 씨름을 할 수 있는 이제 자세가 됩니다. 씨름의 가장 대표적인 기술은 들배지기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들배지기 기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배지기!
네, 지금 짜고 하는 기술이기 때문에 별로 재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조금 이따 진짜로 하면 재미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씨름은 크게 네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손기술, 다리기술, 허리기술, 그리고 혼합기술이 있습니다. 방금 보신 들배지기를 보셨고요. 이제 손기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손기술의 대표적인 기술은 앞무릎치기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자, 앞무릎치기. 네, 상대가 밀고 있을 때 그 힘을 이용해서 하는 앞무릎치기. 이제 시간 관계상 안 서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서서. 자, 다음은 다리 기술. 다리 기술의 대표적인 기술, 안다리 기술. 아마 오늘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볼 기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작은 사람이 큰 사람을 이기기 가장 좋은 기술입니다. 안다리. 네, 이 기술은 아마 우리 김영만 우리 군수님이 젊은 시절에 많이 썼던 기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잠시 후에 우리 의원님들하고 우리 군수님 씨름을 제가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자, 손기술, 다리기술 붙여 허리기술입니다. 허리기술은 배지기라는 기술입니다. 엉덩배지기. 왼쪽 엉덩이가 들어가면서 상대를 이길 수 있는 대표적인 기술. 자, 배지기. 네, 이 기술을 하면은 오늘 일 등 할 수 있습니다. 이만기 천하장사가 이 바로 들배지기로 열 번의 천하장사를 했습니다. 자, 네, 차렷. 네, 자, 씨름은 처음과 끝에 항상 인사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실전 경기와 같은 시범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출전! 자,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차렷! 경례! 어, 차렷! 경례! 일어서! 준비!
네, 지금 들어간 기술은 잡치기 기술이 되겠습니다. 지금 신수호, 강명구 선수인데요. 자, 소장급에서 전국대회 준우승을 한 경험이 있는 선수들입니다.
일어서! 준비!
네. 원래 선수들이 진짜로 하면은 정말 재미나게 하는데 짜고 하기 때문에 별로 재미가 없습니다. 잠시 후에는 면단위 아홉 개 읍면의 진짜 씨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계속 한 번만 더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씨름은 일곱 체급이 있습니다. 그 민속 씨름은 백두 장사, 한라장사, 금강장사, 태백장사 이렇게 네 체급이 있습니다만은 어, 아마추어 시합은 일곱 체급이 있습니다. 지금 하는 선수들은 청장급 팔십 킬로그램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 놀라셔도 됩니다. 어차피 짜고 하는 씨름이기 때문에 전혀 놀랄 게 없습니다. 자, 오늘 일정도 있으시고요. 자, 한 판만 더 멋지게 안 짠 것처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표가 많이 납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 칠십 년도에 씨름을 엄청나게 잘했던 분이 계시는데요. 바로 이 옥천 이 군정을 책임지고 계시는 김영만 군수님, 잠깐 오늘은 씨름인으로 한번 인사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이 자리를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 저도 지금 가끔 꿈속에서 호남선 전봇대만한 상대하고 씨름하는 꿈을 많이 꿔요. 이상하게 힘을 써도 잘 안 넘어가다가 나는 건들지도 않는데 넘어가는 그런 꿈을 많이 꿉니다. 아마 이기수 우리 위원장님도 그런 꿈을 많이 꾸실 거예요. 저는 칠십일 년도에 옛날에는 경량급, 중량급 두 개밖에 없었어요. 그때 대학교, 전국 대학 씨름대회 경량급에 우승을 했었습니다. 예, 지금은 이제 나이 칠십 다 돼가니까 예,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제가 저고리를 벗으면 아마 여기 있는 선수 상체만큼은 될 거예요. 오늘 이 자리를 정말 만들어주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고래찬 우리 위원장은 형제간의 씨름인입니다. 거기에 부응을 해서 우리 운호고등학교 학생들이 찬조 출연해 주셨고, 허영재 우리 도연합회 회장님을 비롯해서 원순태 청주 회장님, 또 김용진 회장님, 또 우리 에, 박성헌 회장님, 많은 분들, 강영훈 회장님 다 같이 오셨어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즐거운 경기가 됐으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이갑기 협의회장님 오셨는데 잠깐 인사 말씀 좀 듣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구계운면 씨름대회가 정정당당하게 하시고 다치시는 분 없이 오늘 즐거운 씨름대회가 됐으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특히 오늘 씨름대회를 그 해설을 맡아주신 우리 이기수 해설위원께서는 앞으로 청산산에서 이루어지는 씨름대회를 영구적으로 끝까지 해설을 맡기로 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정정당당한 즐거운 씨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되게 무겁다 생각하는데 점점 무거운 사람들이 나올 겁니다. 지금 선수들은 역사급 선수들입니다. 자, 밀어치기 기술이 되겠습니다. 자, 배지기 기술이 되겠습니다. 양 선수는 일 대 일. 정말 짜고 하는 게 표가 납니다.
차렷! 성월 경례!
네, 다음 나올 선수들은 장사급 선수들입니다. 영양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들배지기. 네, 지금 보는 선수들은 한번 누웠다 일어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에, 지금 보시는 저 배는 에, 살이 아니고 에어백이 터진 상태입니다. 자, 배재한, 임정현. 자, 고등학교 일 학년이고요. 백사십 킬로그램입니다. 청사빠. 잡채기. 자, 홍사빠를 메고 있는 배재한. 전국 소년체전 장사급 이 위를 차지한 경험이 있고요. 자, 우리 선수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범을 보여준 충북 운호등학교 선수들 여러분 큰 박수로, 네, 수고한 우리 선수들에게 큰 박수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 미래의 천하장사들이 바로 이 선수들.